다음은 오늘 8월 3일 신문기사를 옮겨왔습니다. 지친 아이들의 내외빈 입장하니 일어나라 부모 분노. 참가자 부모 인터뷰 문제 아닌 게 없어. 외국인들도 SNS에 불만 표출 부끄러운 일. 전북 부안에서 열리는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행사가 폭염으로 각종 논란에 휩싸인 가운데 한 참가자 부모가 더위, 식사, 화장실, 샤워실 등 문제가 아닌 것이 하나도 없다며 분통을 터뜨린 인터뷰가 3일 공개됐다. 외국인 참가자 부모들도 SNS 등을 통해 주최 측의 항의를 이어가고 있다. 중학생 자녀가 행사장에서 야영 중이라는 A씨는 이날 오전 MBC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출연해 아이가 첫날에 자외선을 많이 받아서 열이 많이 오르고 구토를 하고 오한이 있다고 했다며 더위가 가장 힘들고 두 번째는 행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사전에 정보가 없고 세 번째는 큰 잡초들, 그 다음에 먹을 거, 음료수, 화장실, 샤워실 이게 다 문제고 너무 힘들다고 했다고 말했다. 그는 샤워시설이 천막으로 되어 있는데 옆에서 내부가 다 보인다고 한다. 화장실도 일부는 남녀 공통 공용이고 청소를 안 해서 더럽다고 한다며 문제가 아닌 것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한다. 이 정도면 직무유기라고 주장했다. 이상은 신문기사 내용이었습니다. 이번에 잼버리 대회에 윤석열, 김건희가 개영식에 참석을 할 정도의 집회인데도 이번 전라도 부안 새만금 잼버리 대회는 국제망신이고 대한민국 망신살이 제대로 뻗친 사건입니다. 2016년 가짜 태블릿 증거조작 사기 탄핵으로 국가 반란이 일어난 후 현재까지 7년 동안 대한민국의 구석구석에 온갖 오물이 다 튀어나와 넘치고 또 넘치고 있는 느낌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혼자서 이 모든 오물들을 처리하셨고 그래서 그때는 요즘에 벌어지는 순살 아파트와 같은 인간성이 무너져 내리는 사건 사고가 없었습니다. 너무나도 평화로운 그때 그 당시에 계속되면 대한민국의 온갖 부정부패 오물덩어리들이 질식사할 것 같으니까 이놈들이 가짜 태블릿 증거 조작 사기 탄핵을 일으킨 겁니다. 세월호도 그렇게 일부러 사건을 일으켜 박 대통령을 흔들리기 위한 고의적인 것으로 보는 시각도 많습니다. 그렇게 대한민국의 온갖 오물투성이를 혼자 맡고 계시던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에 보낸 후부터 지금까지 우리 국민들은 비상식적이고 불공정하고 법치유린의 부정부패, 김건희 고속도로 이권 카르텔을 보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말로만 공정상식 떠들지만 뒤로는 더러운 이권 카르텔들을 열심히 보호하고 있습니다.